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리모델링 소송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리모델링의 개념을 알아보면 오래된 아파트나 연립주택에 대해서 기존의 골조는 유지하면서 새롭게 고치는 것을 말합니다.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도급계약을 하게 되는데요. 도급계약은 신축이나 리모델링 등에서 많이 하게 되는 형태의 계약인데 이를 완성한 후에 보수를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만약 리모델링을 한 결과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보수를 청구하는 것이 정당한 일이며 보통 실측 오류, 누수, 누전 등의 부실시공으로 인한 피해가 많은 편입니다. 그러나 공사 지연이나 일부 미시공 등 계약 불이행에 따른 피해 또한 많기 때문에 피해에 대한 법적 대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업체와의 대화나 합의로 상황을 대처하려고 하다가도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다면 리모델링 소송을 결심하게 될 수 있는데요. 소송을 진행하게 된다면 몇 가지 고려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건설 소송에 대해 피해를 본 부분을 명확하게 증명할 필요가 있는데요. 단순히 진술로 주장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공사 과정 중에 있었던 피해나 추후에 발견된 하자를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만약 소송을 통해 승소하더라도 상대방이 무응답을 고수하게 되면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데요. 상대방이 금전적으로 손해배상을 해줄 수 없는 상황이라면 소송의 결과는 소용이 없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가압류 등의 보전 처분을 할 수 있는데요. 애초에 계약을 할 때 건설회사의 신용상태를 먼저 확인하고 계약을 하는 것이 좋겠죠. 상황에 따라서는 민사적, 형사적 방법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상황에 대한 정확한 판단과 선택이 필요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